안녕하세요. 요차어때 이대신 대리입니다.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차량은 저희 요차어때 best selling car, 정말 그 중에서도 오늘만큼은 금액대가 정말 저렴해졌어요. 1,000만원 초반대, 이제 1,000만원 초반대에도 이 차량을 누려볼 수가 있습니다. 그 정도로 정말 금액 대비 환상적인 그런 외관 퍼포먼스, 드라이빙 퍼포먼스까지 모두 다 즐길 수 있는 차량인데요. 일단 요차어때 best selling car 하면 다들 아시겠죠? 바로 BMW 5 시리즈 차량입니다. 이 차량 이제 저와 함께 한번 만나보실게요. 저희 요차어때 판매 금액부터 설명드리면은 1,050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이 차량 이제 스펙부터 간단하게 설명드릴 건데요. 2011년식 모델의 주행거리 14만 5천 킬로 주행한, 거기에 단순 교체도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에 바로 BMW의 5 시리즈 528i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. 저렴한 금액대 M 드레스업이 되어져 있는 거기에 6기통의 528i 차량, 네, 5 시리즈 차량 원하시는 분들 정말 적극적으로 추천드리는 차량입니다. 네, 이 차량 이제 저와 함께 외관부터 한번 살펴보실 건데요. 확실히 블랙 색상으로 정말 깔끔하고 그리고 정말 딱 봤을 때 멋진 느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요즘 블랙이 또 대세잖아요. all black으로 전체를 다 이렇게 드레스업을 해주셨거든요. 확실히 뭔가 멋을 아는 듯한 그런 느낌. 네, 그리고 전면부로 봤을 때 M범퍼 이제 빠지면 서운한 옵션 중에 하나예요. M범퍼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. 앞에 이 kidney 그릴도 이제 블랙으로 이 블랙의 멋을 제대로 아시는 분들이 제대로 꾸며놓은 차량입니다. 그리고 지금 전체적으로 컨디션도 너무 좋은 상태에 옆으로 봤을 때 휠까지 이렇게 블랙으로 바꿔놨거든요. 정말 블랙 유광으로 딱 옆부분에서도 뭔가 균형감 있게 꽉 채워주는 모습에 타이어 컨디션도 지금 약 한 60, 70% 정도 충분하게 남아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측면부 쪽으로 한번 넘어오실 건데요. 외관 한번 전체적으로 보셔도 뭐 외관 쪽에도 크게 눈살 찌푸릴 만한 부분은 없고요. 그리고 이쪽에 문콕 하나 있는 거 이거 제외하고는 옆부분에서도 정말 깔끔합니다. 그리고 뒤에 휠도 지금 휠 복원을 블랙으로 아마 해주신 것 같아요. 지금 너무나도 깨끗하고 깔끔한 모습에 뒤에 타이어 역시나 60, 70% 정도 타이어 컨디션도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그 정도로 타이어 컨디션 확실하게 잘 남아있고요. 이 차량 뒤의 모습에도 그냥 두지 않았습니다. 이렇게 twin tip의 듀얼 머플러, 네, 정말 멋진 디자인으로 이렇게 후면부까지 꾸며놓으셨고요. M5라고 이렇게 드레스까지 잘 해놨습니다. 후방 감지 센서, 후방 카메라도 모두 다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. 트렁크 한번 열어봐 드릴 건데요. 트렁크 매트까지, 네, 안 봐도 알겠죠. 확실히 관리 정말 잘 해주셨어요. 그리고 정말 안쪽으로도 깊고 충분하게 넓은 공간까지 잘 가지고 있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고요.
네, 이제 조수석 쪽으로 한번 보실게요. 이쪽으로 보셔도 외관 쪽에서 뭐 큰 스크래치 문콕들 잘 보이지 않습니다. 1,000만원 초반대, 극초반대 금액으로 누릴 수 있는 최강의 포스를 갖고 있는 이 5 시리즈 차량, 이렇게 외관 한번 보셨는데요. 들어가서 이제 실내 컨디션도 한번 살펴봐 드릴게요. 네, 이렇게 실내로 들어왔습니다. 확실히 이 BMW의 이 레이아웃 딱 실내에 타시면 느껴지는 게 스포티하면서도 뭔가 고급스럽고, 네, 정말 멋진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고요. 시동부터 한번 걸어볼게요. 네, 정말 부드러운 사운드에 배기까지 잘 돼 있어가지고 확실히 스포티함을 느낄 수가 있고요. 이 차량 이제 옵션들 설명드릴 건데요. 운전석과 조수석 아래쪽으로 보시면 당연히 전동 시트 기본으로 들어가고요. 네, 그리고 썬루프도 지금 정말 크게 개방감 좋게 잘 열리기 때문에 이렇게 머리 뒤에까지 이렇게 열리거든요. 확실히 이 오픈감도 정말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. 닫을 때도 네, 이 위에 이 유리만 닫히는 게 아니고요. 한 번 더 누르면 커버까지 이렇게 전동으로 닫히기 때문에 정말 이 트림, 이 세그먼트에서는 정말 독보적인 썬루프라고 보셔도 될 것 같고요. 위쪽으로 보시면은 ECM 룸미러 들어가 있습니다. 그 뒤로 보시면 블랙박스도 당연히 탑재되어져 있고요. 중앙으로 보시면은 네, 이렇게 네, 내비게이션도 와이드한 사이즈로 순정 내비게이션 잘 들어가 있고요. 옆으로는 아날로그 시계를 또 하나 이렇게 집어넣어 주셨어요. 그리고 후방 카메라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. 네, 이렇게 선명한 화질로 지금 잘 나오고요. 핸들하고 지시선까지 이렇게 연동되는 모습도 볼 수가 있습니다. 네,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 한번 내려올게요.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퀵 메뉴 버튼들, 다이얼 버튼들 들어가 있고요. 그 아래쪽에는 듀얼의 풀 오토 에어컨, 그리고 열선 시트도 당연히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그 밑으로 보시면 기어 노브 밑으로 해서 parking assist view 버튼, 그리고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, 오토 홀드 기능, iDrive jogger 시스템 모두 다 들어가 있고요. 핸들 쪽으로 보실 건데요. 핸들로 보시면 이 오른쪽으로는 오디오 버튼들, 모드 버튼들, 왼쪽으로는 크루즈 컨트롤 기능들 당연히 탑재되어져 있습니다. 그리고 이 핸들 위에 쪽으로 보실게요. 당연히 BMW 하면 꼭 들어가야 되는 옵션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도 모두 다 깔끔하게 탑재되어져 있습니다. 앞자리 공간 보셨으니까요. 뒤로 넘어가서 이 뒷자리 공간도 한번 살펴봐 드릴게요. 네, 이렇게 뒷자리 공간으로 넘어왔습니다. 일단은 이 5 시리즈 차량 무릎 공간도 머리 공간도 충분해요. 확실히 이 세그먼트 중에서도 사이즈 쪽으로도 확실히 넓은 공간을 보여주고 있고요. 그렇기 때문에 공간적인 부분, 퍼포먼스, 그리고 정말 디자인적인 부분까지 모든 걸 갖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많은 분들께 인기를 받는 것 같습니다. 아직까지도 인기 정말 많고요. 이제는 1,000만원 초반대로 누릴 수 있기 때문에 정말 금액적인 메리트까지도 환상적인 이 5 시리즈 차량, 이제 앞으로 나가서 엔진 컨디션도 한번 살펴봐 드릴게요. 매니아층 넓은 엔진이고요. 네, 출력과 그리고 고급스러운 승차감 두 가지를 모두 다 누려볼 수 있는 차량입니다. 이 차량 바로 이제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.
네, 확실히 자연흡기의 6기통 엔진이기 때문에 부드러운 이 BMW 기술력을 그대로 느낄 수 있는 차량이고요. 정말 7 시리즈만큼 부드러워요. 그 정도로 이 6기통 엔진의 그 제대로 된 참된 매력을 느낄 수 있는 게 바로 이 F바디의 이 5 시리즈 차량입니다. 네, 이 차량 이제 다시 한번 스펙부터 정리해 드릴 건데요. 2011년식 모델의 주행거리 14만 5천 킬로 주행한 단순 교체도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 BMW 5 시리즈 528i 차량을 오늘 이렇게 소개해드렸습니다. 저희 요차어때 판매 금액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은 1,050만 원입니다. 네, 1,050만 원. 이제는 1,000만 원 극초반대로 이 6기통의 실키식스 5 시리즈를 만나볼 수가 있는데요. 이 차량에 좀 더 궁금한 게 있으시면 상단의 대표번호로 연락주세요. 저 아님 정대리가 직접 받아서 더욱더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거고요. 이 차량 너무나도 마음에 드신데 거리가 있어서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 주저 말고 연락주세요. 탁송거래도 가능합니다. 그리고 이 차량 이외에도 정말 많은 차량들이 주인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지금 시세가 궁금한 차량들, 리뷰가 보고 싶은 차량 있으시면 저희에게 연락 주시거나 아래인 댓글로 남겨주시면 그 내용도 확인해서 더욱더 좋은 영상들 찍어나갈 거고요. 이 영상도 끝까지 보셨으면 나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옆에 있는 알람 설정까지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저희는 앞으로 더 다양한 차죠, 더 특별한 차량 인사드릴 거고요. 여기까지 요차어때 이대진 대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